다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선하고 의로운 길로 가라. 선하고 의로운 길로 가라 라는 제목으로 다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가끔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주제를 파악하라 라는 말을 합니다. 언제 그런 주제를 파악하라 라는 말을 합니까? 대개 경제적으로 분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흔히 쓰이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적인 능력이 10도 안 되는 사람이 90, 100을 유지하고 누리려고 할 때 그런 말들을 흔히 씁니다. 아무튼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이후에 많은 그 문제가 발생할, 그리고 역기능적인 그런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의미에 있어서의 주제도 파악을 해야 되겠지만 사람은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한 그 주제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이며 내가 받은 재능이 무엇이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과 책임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주제를 파악하고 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분수를 넘는 생활을 하게 되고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일들을 펼치고 감당하려고 또 동분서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의미하는 그 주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그 성경의 주제는 구원을 받는 것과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받아야 됩니다. 죄는 반드시 죽게 돼 있고 죽음은 영원한 형벌이 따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원받아야 되고 구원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다만 표현에 있어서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거라든지 거룩이라든지 온갖 용어들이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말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만 해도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이 창세기의 중요 출발점입니다. 그러면 그 창세기에서 나오는 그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들만 봐도 사람이 그 주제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마귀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성경의 주제 파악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놓으신 그 은혜의 삶, 천국과 같은 그 죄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려고 죄로 끌어내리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는 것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주제를 요약하면 무엇이에요? 선과 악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해당되어지는 내용입니다. 다만 사람들이 이러한 주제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 혹은 중요성, 알지 못하는 겁니다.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주제인 선과 악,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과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에 대한 이 주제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명확한 이해와 깨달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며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복음이 필요하며 성경이 왜 필요한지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제가 부불명하거나 무지하면은 그냥 성경은 하나의 좋은 책이다 라고 하는 정도밖에 접근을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물론 좋은 책입니다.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러나 그 핵심의 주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도 무엇이 주제입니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는 것. 선과 의, 반대는 악과 불입니다. 성경의 주제는 이분법적입니다. 악하면 불의한 사람으로서 불법을 행하는 것이고, 선한 사람은 진리를 행하는, 진리를 순종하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은 이 선과 악에 대한 관심, 성경의 주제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까? 이미 자기 악한 본성에 길들여졌고 습관화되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관심은 욕심의 실현입니다. 정욕의 충족이고 자랑의 허세에 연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통 마음은 이런 허무한 것, 헛된 결과를 낳고 허망으로 끝나는 것들에 대한 지대한 관심, 전폭적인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선과 악에 대한 이 중차대한 주제를 간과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당하는 모든 재앙과 저주, 인류와 지구촌에 닥친 재앙들, 하와이가 불바다가 되어지고 캐나다가 지금 불에 타고 있고 온도가 40도가 올라가고 어떤 곳에는 60도까지 올라간 지역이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홍수가 나고, 왜 이러한 자연재해가 계속되어집니까? 이것도 선과 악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일 수도 있고, 사람이 점점 악해져가고 완악해져 가니까 그것에 부응하는 자연의 반응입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자연이 재해가 많았습니까? 어쩌다 이따금씩 100년에 한 번 더위가 왔다 이렇게 가끔 이따금씩 한 번씩 경고성이 있었지만 지금은 해마다 그 경고를 무력화시키는 그러한 현상들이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거울과 같습니다. 그런 자연재해가 강렬하면 강렬할수록 우리의 심성들이, 사람들의 심성들이 완악해져 가고 있구나라고 느끼면 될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앙이 닥칠 때마다 회개의 기회를 삼아야 됩니다. 내가 혹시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다시 악으로 회귀하고 있지는 않은가? 악한 본성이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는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이렇게 선과 악은 인류 사회의 모든 원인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에덴에서 타락한 천사장인 루시퍼, 곧 사탄이 악을 조장하고 악으로 끌어내린 이후로 인류 사회는 끊임없이 악한 DNA를 가진 자녀를 생산하고, 그리고 그 악을 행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악의 결과를 우리는 그대로 고스란히 느끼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영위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필코 악은 버려야 된다고 믿습니다. 왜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회람서신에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이죠. 너희는 모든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타협하는 그 순간 반드시 대가를 지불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경각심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악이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는 단호하게 거부하고 단호하게 손절하고 그리고 악에 물들었던 시간만큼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왜 상당수의 사람들이 악을 행하기에 이렇게 담대합니까? 여기서도 악을 행하고 저기서도 악을 행합니다. 엊그제도 30살 먹은 사람이 관악구 신림동에서 너클이라고 하는 이 쇠붙이를 주먹에 끼고서 무방비 상태의 여성을 때려가지고 며칠 만에 어제 사망을 했습니다. 칼로 불특정 다수들을 찌르고 있고 점점점 사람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심해지면 심해졌지 그것이 점점 사라지거나 약해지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이에 대해서 전도서 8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즉각적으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징벌을 해야 되는데 그 징벌이 서서히 이 다음에 이루어지니까 사람들이 그냥 간이 배 밖에 나온 듯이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남의 가족을 아프게 하거나 죽였으면 얼마나 많은 그 상처를, 평생의 상처를 남겨준 겁니까? 그런데도 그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양심의 찔림도 가책도 없습니다. 그래서 소시오패스니 사이코패스니라고 하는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그렇게 그 사이코패스 성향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로 양심이 불량인 겁니다. 불량인 것은 소시오패스고 양심이 완전히 마비돼 버린 것. 그것을 성경에서는 양심에 화인 맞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용어로 사이코패스라고 이야기하지 실제는 양심의 화인, 양심이 불로 지진 것처럼 돼가지고 전혀 감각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상대가 아파할지 슬퍼할지 힘들어할지 무거워할지 오직 자기만 생각하는 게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입니다. 소시오패스는 절반의 반사회적이고 양심이 마비된 것이고 사이코패스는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양심이 민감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것도 깨끗한 양심으로 민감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악은 하나님의 그 선하신 통치를 거부하고 사람의 통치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배제시키고 우상숭배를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헛된 것이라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욕심을 실현시키고자 우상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무엘하고 맞닥뜨려가지고 회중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지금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다행한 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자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지 마시옵소서. 죽을 죄를 지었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습니다. 19절에 그랬죠. 그러한 죽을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죄에 사람이 통치, 악한 인간이 통치하는 것을 지금 구하는 악을 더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배제시키는 그 순간에 악한 본성이 왕노릇합니다. 죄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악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만 찾아봐도 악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겁니다. 14절에 이건 나와 있죠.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그런데 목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듣고도 거역하는 겁니다. 불순종하는 게 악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거부하고 배제시키는 것이 악입니다. 또 21절에는 헛된 것을 따르는 것이 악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큰 일, 우리를 구원하신 일, 죄를 용서하신 일, 당신은 출애굽시킨 일을 상기시키겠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 큰 일, 큰 사랑을 생각하지 않는 게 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보다 더 큰 은혜가 없습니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죄사함의 은혜보다 더 큰 은혜가 없습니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반드시 그것을 감사로 수시로 고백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을 아예 망각하듯이 살아갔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유월절을 지키고 형식적으로 모든 절기들을 가졌습니다. 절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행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상기하고 그것을 감사하는 게 거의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지 아니했습니다. 왜? 악한 생각이 지배하니까 하나님을 매사에 배제시키고 하나님이 하신 일까지도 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할 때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너 큰일 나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작은 큰일입니다. 진짜 큰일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거역하는 일이 정말로 큰일 날 잘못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기억하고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좀 더 자세하게 예레미야서 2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제시키는 것은 배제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불행을 자초하는 겁니다. 고통을 자초하는 것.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을 배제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하나님을 배제시키고 살아가는 사람들, 당장에 지금 그 결과가 안 나타난다고 간이 배 밖에 나와서는 아니 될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경고해야 됩니다. 그렇게 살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는데 미래의 고통이요 영원한 고통 속으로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담대하게 이야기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악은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는데 바로 고통입니다. 환난입니다. 재앙입니다. 사망의 그늘이요 쇠사슬에 묶인 것처럼 제한되어 있는 그런 자유가 없는 그런 불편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잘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은 쉬지 않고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역할과 책임은 바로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는 것인데 그러한 자신의 역할과 사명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그는 쉬지 않고 밤낮 기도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타이틀 때문에 선하고 의로운 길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을, 선하고 의로운 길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가르칠 역할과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과 책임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기도가 필요하겠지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면서 이것을 공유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거의가 불필요한 것들, 허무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후로는 선하고 의로운 길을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자신을 분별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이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도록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갈 것이며 어떻게 지혜롭게 총명하게 알기 쉽게 가르칠 것인지를 고민하면서 성령을 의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악한 생각은 세 가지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죠. 늘 욕심과 정욕과 자랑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내 주변의 사람들이 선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실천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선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선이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을 뒤바꿔 놓으면 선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선이라고 하는 것은 딱 하나다라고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거, 악한 생각에 의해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 큰 구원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선하신 하나님으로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모든 것들이 이런 현상 저런 현상 이런 일 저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이루어지기 위한 그런 생애가 우리는 펼쳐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애는 하나님에 의한 선한 길이 지속되어지고 꾸준하고 계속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악한 생각이, 악한 것들이 우리의 생애를 좀 작은 잠시라도 장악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원천적으로 박탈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도 우리가 바로 온전한 사람이 돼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 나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7절입니다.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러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는 뭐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온전한 사람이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온전한 품격이요, 그 온전한 품격에 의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온전한 품격에 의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이 선하고 의로운 길은 구약의 강조점이 아니라 신약에도 동일하게 강조되어지고 있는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주제는 너무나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하는 단어, 어휘가 달라질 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휘들을 바꿔놓고 흩어놓으셨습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그 단어가 선명하게 뚜렷이 깨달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너무 직접적으로 그 단어를 제시해 놓으면 사람들이 찾고 구하지 않고 머리로만 다 안다, 수긍하고, 그리고 아는 것으로 자기가 믿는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인격화되어지고 그것이 품행이 되어진 줄로 착각하는 겁니다. 아는 것과 품격과 품행은 다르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이 자기의 품격이 된 줄로 압니다. 아는 것과 품격은 다릅니다. 아는 것은 머릿속에만 있는 거고 품격은 그것이 심장과 팔다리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것이 품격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범위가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으로 알고 품격이 되고 품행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온전한 사람이요 진정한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생애에 고통이 스며들 수 있는 기회를 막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악을 거부하는 거고 악을 분별하는 거고 내가 악의 지배를 받지 않는 거고 나의 악한 본성이 나를 통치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삶의 주체가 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매일 싸우는 겁니다. 나는 오늘도 죽었다. 내일은 내일 또 죽어야 됩니다. 어제는 어제 죽은 겁니다. 성경의 강조점은 어제도 아니요 내일도 아니고 오늘 죽는 것을 가르치고 오늘 은혜 받는 것을 강조하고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어제 은혜를 누렸는데 오늘 못 누릴 수 있는 게 사람입니다. 오늘 누렸는데 내일 못 누릴 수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매일 단위로 날마다라는 말씀이 도처에서 나오는 겁니다. 히브리서에도 나오고 사복음서에도 나오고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라는 말을 강조하면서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죽어야만이 온전한 선이 이루어지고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표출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을 배워야 됩니다. 먼저 지식적으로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것이 인격이 되어지고 그것이 품행이 되어지는 겁니다. 실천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십자가에 죽기 바로 직전에 땀방울이 핏방울 되는 것과 같은 그런 기도를 하시고 나서 하신 그 다음에 기도가 하나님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비롯돼서 그것이 품격이 되고 품행이 되어질 때 진정한 영생의 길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는 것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왜 하나님 몰랐습니까? 알았는데도 광야에서 다 엎드려졌습니다. 왜? 하나님의 법이요 하나님의 뜻이 품격이 되고 품행이 되지 못했습니다. 겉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지도자였던 당시 이 사무엘이 나는 내가 할 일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일인데 그 이유와 목적은 바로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기 위해서다 라고 한 이 사실을 사무엘에게 국한시키지 않고 오늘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해당되어진다라고 믿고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내가 해야 될 말이다. 내가 해야 될 역할이다. 내가 해야 될 책임이다. 그래서 결코 그 누구에게도 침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회만 되면 선하고 의로운 길을 선언하시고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짧으면 짧은 대로 길면 길은 대로. 그가 듣든지 안 듣든지는 그의 몫입니다. 안 들으면 그는 계속 불행을 사수하겠다는 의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귀를 열고 더 배우겠다 해서 내가 가르칠 수 있는 분야 이상이면 그 다음에 있잖아요. 영적으로 앞서가는 분들에게 의뢰를 할 수 있습니다.
목사에게 데려와도 됩니다. 얼마든지 기꺼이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는 것이 무엇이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선하고 의로운 길은 아주 멀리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매일 가야 될 길이요, 매일 우리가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 헛된 것을 추앙하면서 헛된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것을 따르면서 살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사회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복음과 결부되어야 됩니다. 복음은 사람들로 하여금 죄사함을 받게 하는 능력이요, 구원을 이루어가는 능력이요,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되고 복음으로 하루가 진행되어야 되고 복음으로 하루를 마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곳에 사는 이유는 복음 때문이다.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은 복음 때문이다 라고 자문자답을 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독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가끔 너는 왜 이 군산에서 사느냐 라고 질문을 하고 나는 복음 때문에 이 자리에 머물고 이곳에서 살고 있다. 내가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나는 복음 때문에 어디로 가지. 내 개인적인 사욕이나 내 사리사욕 때문에 이곳으로 가고 저곳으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이곳으로 가라 저곳으로 가라 하면 오직 복음 때문에 이곳으로 가고 저곳으로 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선하고 의로운 길, 많은 사람들이 악하고 불의한 길, 불법을 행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무겁고 괴롭고 환난과 재앙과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면서, 우리도 안 가면서 가라라고 하면 너나 잘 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하고 의로운 길을 분명하고 확신에 차서 좁고 어렵고 힘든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그 길을 가면 평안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즐거움의 길이요, 기쁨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로 안 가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그 길을 가면서 그 길로 가지 않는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 역할과 책임을 우리가 다 함께 협력하면서 중보기도 하면서 이 일을 효과적으로 생산적으로 감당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금년 하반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